동생과 함께 타요. 투덜이와 찡찡이가 어디를 가나 봐요.
버스 타고 어떻게 가는지 알아?
엄마가 가르쳐 주셨어. 211번 버스를 타면 돼.
와, 버스다!
찡찡아, 뛰다 넘어지면 어쩌려고.
빨리 타고 싶단 말이야.
버스를 탈 때는 순서대로 타야 해. 찡찡아, 손잡이 잡아야지.
왜? 이게 얼마나 재미있는데.
그렇구나. 하지만 혹시 버스가 급정거하면 어떻게 될까?
넘어지면서 다치겠어. 옆 사람들도 놀라고.
그래, 맞아. 또 손잡이를 잡고 가만히 있지 않고 자꾸 움직이면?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다 왔다.
버스가 재밌다.
버스를 탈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